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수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외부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정의 외부 효과 얘기를 먼저 해보죠. 과소 공급 얘기하기 전에 먼저 외부 효과 고려가 없는 초기 시장 상황에서의 어떤 균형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래프에서 나타나는 바, 우리 항상 얘기했었지만 가로축은 Q, 그래서 재화의 생산량 또는 소비량, quantity를 나타내는 지점입니다. 네, 그래서 외부성이 없었을 때, 뭐 결과적으로 이 여기서 나타나는 Q1 지점에서 어, 어, <clears throat> 생산과 소비가 이루어진다. 라고 하는 얘기를 결론적으로 도출해낼 겁니다. 자, 세로축은 뭐냐면은 우리 P라고도 하고 MC라고도 하죠. 그렇죠? 뭐 price라고도 할 수 있고 이것을 marginal cost, 한계 비용이라고도 뭐 같은 얘기입니다. 우리 경제학 시간에 우리 뭐 시장과정부 기획 시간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계속 했었죠. 축은 항상. 그러면은 한 어떤 재화가 있을 때 얼마나 생산하고 소비할 것인가를 나타내는 어떤 표준 시장 그래프 내용으로 보면 되는데 여기서는 뭐 다른 경제학 교과서나 수업에서는 요거를 뭐 좀 다르게 나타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X, 그 저기 marginal cost 곡선을 이걸 supply 곡선이죠. 아무튼 여기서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네, 이제 외부성 모형이니까 특별히 고려해서 그걸 이렇게 이제 나타낸 겁니다. supply는 왜냐면 이제 공공재적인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뭐 이렇게 뭐 했는데 요걸 다르게 나타내는 뭐 이렇게 나타내거나 하는 그런 교과서들도 있어요. 참고로 하시고. 자, 그럼 먼저 D 보면은 뭐 어떻게 보면은 우리 수요 곡선 할 때 항상 뭐 얘기 나왔죠. Marginal private benefit이라고 나타내는 경우가 많아요. D라고 표현했지만 다른 교과서나 다른 수업에서나 아니면은 뭐 경제학적 논의에서 이것을 D라고도 하지만 marginal private benefit MPB라고도 많이들 해요. MPB, marginal private benefit. 그거 같이 알아두시면 뭐 다른 논의를 할 때 왜 우리는 그걸로 D로 배웠는데 뭐 수요 곡선 D로 배웠는데 왜 MPB라고 하지? 같은 얘기입니다. 개인의 한계 편익이에요. marginal한 benefit 인데 개인 private, 그래서 marginal private benefit 그것이 곧 이제 그 demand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재화 한 단위를 더 소비할 때 본인이 직접 얻는 추가 만족은 얼마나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나타냅니다. Supply demand가 만난다는 측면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다른 데에서는 MPB와 MC가 만나는 지점 뭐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하향하는 이유 뭐 교과서적으로 우리가 여러 번 얘기를 했었죠. 이미 많이 소비했는데 한 단위 추가로 더 소비할 때 나의 private benefit, 나의 만족, 효용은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 marginal private benefit만 보고 소비 결정을 한다. 여기서 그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사람들은 marginal private benefit만 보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demand 곡선이 이렇게 된다. 그렇죠? 공급 곡선을 보죠. 공급 곡선 S예요. 그렇죠? marginal private cost 또는 그냥 marginal cost라고 하기도 해요. 아무튼 여기서는 private cost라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개인의 한계 비용이에요. 그러면 이 보라색 수평선 S, 그렇죠? 이것의 의미는 뭐냐? 재화를 한 단위 더 생산할 때 드는 추가 비용이에요. 근데 이거를 뭐 이렇게 사실 뭐 이렇게 나타내기도 하고, 그렇죠? 공급 곡선이 여기서는 수평해서 한계 비용이 항상 일정한 산업을 가정하고 있는 겁니다. 자주 쓰는 단순한 구조인데 요거를 다르게 나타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 이 교과서에서는 지금 이게 marginal cost는 뭐 quantity가 늘어날수록 marginal cost 똑같다. 이거 marginal private cost예요. 근데 개인의 한계 비용을 말하는 겁니다. 이거 같다. 다른 데서는 MC 또는 MPC, marginal private cost, marginal cost 이렇게 나타내고 좀 달라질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일단 marginal cost는 같다고 결정을 아 저기 가정을 하고 그게 그거에 따라서 크게 달라지는 그거 없는 그런 모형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시장 생산 균형량 M1, 아, Q, 미안해요. Q1. Q1은 Q private이죠. 시장은 이것만 봐. 시장은 이것만 봐. Marginal private benefit이 marginal private benefit이 marginal private cost. MPB예요, 이게. MPB가 MC 또는 MPC와 같아지는 지점. 개인의 느끼는 편익, 그 다음에 생산 기업의 비용, 이게 같아지는 지점이 시장에서 균형 생산량이다. 자, 근데 이제 외부 효과가 이제 들어오겠죠. 그럼 조금 복잡해집니다. 자, 여기서 핵심 메시지가 있어요. 핵심 메시지는 뭐냐면은 정부의 외부 효과가 존재할 때는 개인의 수요 뭐라고 했어요? Marginal private benefit 이렇게 나타냈잖아요. Marginal private benefit. 그것이 아니라 사회적 수요도 고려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회적 수요. 사회적 수요는 뭐예요? Marginal social benefit. 그것을 기준으로 생산량을 정해야 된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생산량이 있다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여기서는 뭐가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거냐면 여기 QE라고 표현했거든요. QE. 이거를 Q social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marginal social benefit을 기준으로 생산량을 정해야 되고 그 결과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생산량은 균형 생산량, 아까 Q1이 균형 생산량, marginal private benefit만 생각했을 때 생산량 아까 도출한 거였죠. 그거보다 항상 크다는 거예요. 언제? 정의 positive한 externality가 있을 때, 정의 외부 효과가 있을 때, positive한 외부 효과를 고려할 때 바람직한 사회적 균형 이를 이제 나타내는 겁니다. 아, 여전히 뭐 똑같아요. 이제 Q가 이제 가로축, 재화의 생산량 소비량 아까랑 똑같은 그림이죠. 그리고 세로축이 이제 price 또는 marginal cost, 가격, 또는 한계 비용 나타내는 거죠. 자, 그러면은 개인, marginal private benefit 똑같이 이렇게 빨간 선이에요. 그게 여기서는 이제 요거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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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로 이제 나타내는 건데, 그죠? 이게 marginal private benefit이다. 그거를 DP라고 여기서는 또 특별히 하죠. P, DP, marginal private benefit이고, 그래서 여기서 DP라고 한 거는 이제 요거랑 나눠서 social한 demand고 이거는 private한 demand. 그렇죠? 이거 근데 뭐라고 많이 한다고 했어요? Marginal Private Benefit이라고 해서 MPB라고 많이 나타내고 이거는 Marginal Social Benefit이라고 해서 MPS라고 많이 나타낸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요거는 뭐예요? 합친 거예요. 뭐를 합친 거야? 이거 social 한 거는 합친 거야. 개인이 원하는 거랑 합친 겁니다. 두 가지를 demand를 합친 거예요. 뭐예요? 합친 건 뭐랑 뭐랑 합쳤다고요? 추가 수요가 있어. 추가 수요가 뭐냐면은 외부 편익에 해당하는 거야. 외부 편익. 왜냐면 정의 외부 효과가 있잖아. 정의 외부. 이건 뭐냐면 내가 이 재화를 한 단위 소비할 때 남들이 추가적으로 얻는 이익이 있다는 거예요. 예방접종을 생각해봐요. 예방접종. 예방접종을 했을 때 내가 백신을 맞아. 내가 맞으면 다른 사람들이 감염될 위험이 줄어들잖아요. 그걸로 해서 벌어지는 추가적인 이득이 있다 이거예요. 추가적인 이득. 그렇죠? Benefit이 있는데 추가적인 benefit. 나만 백신 맞아서 나만 benefit 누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추가적으로 감염될 위험이 줄어드는 이익이 생긴다는 거예요. 왜냐? 내가 백신 맞는 거는 정의 외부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돼? 사회적 수요 곡선이. 사회적 수요 곡선. 여기선 DS라고 표현했지만 다른 교과서나 많은 사실 경제학에서는 DS라고 안 하고 MSB라고 해요. Marginal Social Benefit. Marginal Social Benefit은 뭐야? 그러면은 그쵸? Marginal private benefit이 있을 거 아니에요. Marginal private benefit. 거기다가 external benefit, 외부 효과에 대한 benefit을 합치면은 이렇게 된다. 그래서 초록색 수요 곡선은 marginal social benefit이 이렇게 초록색 곡선이 이렇게 이렇게 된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사실 이것만 알면은 사실 외부성, 정의 외부성에 대해서 다 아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그 어, 똑같은 거. 노인이를 이렇게 좀 똑같이 정해 나갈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이거 S는 지금 똑같다고 했을 때 그 이게 marginal cost죠. Marginal cost. 우리 benefit 얘기는 이제 했고 benefit이나 demand 얘기는 했고 우리 supply나 우리 marginal cost 얘기를 해보죠. Marginal cost. Marginal cost 우리 이제 뭐 quantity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고 똑같다고 이제 가정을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private만 생각을 했을 때 marginal private benefit, demand P만 생각했을 때는 어디였어요, 우리가? 시장에서는 요만큼 형성이 된다니까. 그렇죠? 시장에서 요만큼 생각했는데 이게 사회적으로 얼마큼 돼야 돼? 왜냐면 내가 백신을 맞으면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익이 가잖아. 그 이익, 그 external benefit을 합치면 요렇게 socially는 그거 요거랑 요걸 합쳐서 이렇게 되니까 초록색처럼. 그럼 어디서 해야 돼? 요 곡선, 초록색 곡선이랑 요 보라색 곡선 MC랑 만나는 지점, 요 지점, 이 Q, 이 지점이 socially desirable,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균형점에서의 생산량이라는 거예요. 이거 부족하죠? 그러면 과소 공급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추가적인 사회적 비용 없고 생산 비용이 모든 생산자 개인에게 귀속되는 그런 지점이 생기는데 그런 지점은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더 근데 달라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는 겁니다. 내가 이거 하는 거 이거 좀 보이는 건가? 어, 보이겠구나. 빨간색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어, 그래서 그만큼이 된다. 그런 얘기를 이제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만 문제라는 거 아니야. 지금 과소 공급량이 생기니까. 그럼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 이제 고민에 빠졌겠죠. 그럼 보조금을 줘봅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보조금을 줘봅시다. 보조금을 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보조금. 근데 여기서는 두 가지를 다 나타내고 있어요. 보조금을 누구에게 줄 건데? 수요자에게 줄 수도 있잖아. 공급자에게 줄 수도 있잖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수요자에게 주면은 어떻게 돼요? 내가 수요자야. 그러면은 marginal private benefit, 사적 한계 편익. 어? Marginal private benefit 요거라고 했잖아. 그러면 demand, 수요자에게 이걸 줄 경우에 private benefit 이렇게 이동을 하는 지점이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보조금을 확 줘버려. 그러면 보조금이 이렇게 올라가죠. 그렇죠? 이렇게 된다. 어. 그럼 여기 하면은 사회적으로 만나는 지점, 그 빨간 선하고 보라선이 만나는 지점, 요 지점에 이게 사회적으로 제일 바람직하다며 그럼 그 지점까지 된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이동을 해도 되고 또는 누구에게 줘요? S, supplier들한테 주는 거예요. Supplier들한테. 그러면 이게 낮아지겠죠. 뭐가 낮아져? Marginal cost가 낮아지잖아. 보조금을 주니까. 이게 사회 어디 어느 지점까지 내리면 돼요? 어느 지점까지? 쭉쭉쭉쭉쭉쭉 내려서 이거 만나는 지점까지.
내리면 된다. 뭐하고 만나는 지점까지? 요 지점까지. private하고 만나는 지점까지. 그러니까 approach가 다르죠. 어, 예, 왜냐면 시장에서는 나 개인은 굳이 내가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것까지 하냐 이거지. 나에게 바람직한 것만 하는 거 있는 거야. 우리 수요자는 private benefit. 다른 내가 백신 맞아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혜택을 보지? 그러니까 나는 더 맞아야지. 이런 생각 안 하고 아, 나는 나만 생각해. 라는 지점으로 했을 때에 요 marginal cost를 거기 그 지점까지 낮춰주면 그런 이기적인 개인한테까지 <laughs> 낮춰주면 기준으로 marginal cost 낮춰주면은 아 그러면 요 최적 지점에서 형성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두 가지 다 할 수도 있겠지. 두 가지 다 할 수도. 이것도 낮춰주고 그다음에 이것도 올려주고 뭐 이런 지점도 뭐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렇죠? 그러면 뭐 예를 들어 뭐 그러면 다른 지점에서 뭐 형성이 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예, 보조금을 통한 최적 균형을 유도하는 방식이다. 근데 이제 negative한 건 또 달라지겠죠. negative한 거. Negative. 내가 부의 외부 효과 그런 얘기를 할 때 negative한 외부 효과. 어, 그렇죠? 일단은 근데 이제 먼저 이제 그 시장 상황에서 균형만 먼저 보자 이거예요. 시장 상황에서. 자, 그래프를 먼저 보면 자, 가로축 여전히 Q. 이거 뭡니까? 재화의 생산량 또는 소비량, quantity를 말하는 거예요. Q는 세로축은 여전히 price 또는 marginal cost, price, marginal cost를 나타내는 거고 그런 얘기입니다. 네. 똑같은 얘기예요. 자, 수요 곡선 D는 뭐라고 그랬어요? Marginal private benefit, marginal private benefit, marginal private benefit이라고 해서 이렇게 D. 아까랑 똑같은 그런 초곡선으로 표현했고 여기 아까는 이제 marginal cost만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어떤 negative한 거니까 어떤 뭐 공공재적인 그런 얘기는 안 하는 얘기니까 그냥 일반적인 수요 곡선, 저기 생산 곡선, supply 어, supply 곡선, marginal cost, 기업의 한계 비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본 거예요. 여기랑 조금 다르죠, marginal cost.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냐, 이렇게 하냐에 따라 크게 달라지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여기는 이제 negative한 externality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좀 맞겠다라고 이제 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제 그 외부 효과 일단은 고려 안 하는 거예요. 개인의 한계 비용 그러면은 marginal cost 빨간색 상향 곡선 S 나오는 거 이거는 marginal private cost입니다. 재화를 하나 더 생산할 때 기업이 직접 부담하는 추가적인 비용, 사적 비용만 이제 된 상태 어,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게 있죠. 사회적 한계 피해액이라는 게 있어. 여기선 반대죠. 여기선 뭐해서 사회적으로 요 benefit이 있었잖아. 근데 여기서는 cost가 이제 늘어나는 거야. 자, 다시 정 positive 하잖아. positive 하는 거는 private benefit, marginal private benefit, 이게 사회적인 이렇게 늘어나는 거야. 내가 백신을 맞으면 그만큼 benefit이 늘어나잖아. 그러니까 그거 D라고 해서 헷갈릴 수도 있는데 D라고 하는 거는 marginal private benefit. Benefit이 늘어나는데 여기서는 cost로 봐야 되잖아. 어, cost로 봐야 되니까 이게 MC가 늘어나는 거로 보는 겁니다. MC가 늘어나는 거. 사회적 한계 피해액이 있어. 어. 뭐 예를 들면은 어떤 예를 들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뭐 대학생이니까 막 밤새 클럽 영업을 한다 이거예요. 밤새 클럽 영업을 해. Marginal private benefit은 뭐 하겠어? 클럽을 이용하니까 아, 즐겁잖아. 어, 즐겁고 뭐 업주도 매출이 막 증가하고 그렇죠? 근데 marginal private cost 뭐 그러면 클럽을 이제 supply를 해야 되니까 어떤 cost가 되겠? 뭐 인건비 들 거고 뭐 전기세 낼 거고 전기료라고 하죠. 전기료, 운영비 들 거고 이런 거는 이제 cost잖아. 근데 외부 비용이 있어. 외부 비용. 외부 비용. 부니까 뭐예요? 주변 주민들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어. 클럽을 나도 클럽 가고 싶은데 나는 입밴을 당하니까 못 가는데 스트레스만 받는 거지. 쟤는 시끄러운데 잠 좀 자야 되는데 나는 가지도 못하는 클럽에서 입밴 당하고 있는데 아, 나 잠이 안 와, 쟤네 때문에. 외부 비용이 이렇게 난다. 그걸 cost로 보는 거야. 스트레스를 받아. 그리고 내가 클럽을 가니까 밤에 너무 막 술을 많이 마셔서 건강도 악화돼. 어? 그런 효과가 막 있는 거죠. 사회적으로 봤을 때 피해액이 있다는 거예요. cost로 보는 거예요. Cost. Marginal cost가 이렇게 늘어난다. 요거랑 요거랑 그럼 좀 어느 정도 합쳐서 봐야 되겠죠. 이거는 그냥 생산 비용을 말하는 거고 그 외에 사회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비용도 추가적으로 있을 건데 이거는 어쩔 건데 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지금 핵심입니다. 어쩔 거냐? 자, 그러면 요거를 요런 이 비용 cost가 있고 요거 있으면 요거를 두 개를 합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합친 게 여기에요. 사회적 한계 비용. 그래서 우리 뭐 기업의 한계 비용, 뭐 예를 들면 클럽이라고 하면 클럽 운영비, 그다음에 전기세 내고 하는 거 계속 쭉쭉 늘어날 거 아니에요? 많이 그거 밤늦게까지 영업을 할수록. 근데 그렇게 하면 할수록 아, 나는 입밴을 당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잠을 못 자고 그다음에 술 마셔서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런 사회적 비용을 합쳐서 사회적 한계 비용을 여기서 이렇게 marginal cost social 차원에서 private 차원이 아니라 거기에 더해서 사회적인 것까지 이제 더해서 negative한 거 이렇게 형성이 된다. 어, 이렇게 형성이 된다. 음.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 사회적으로는 어디서 형성되겠어요? Quantity가 이런 클럽을 가고 싶은 사람, 클럽에 대한 demand.
아, benefit이 이렇게 클럽을 아주 많이 가, 자주 가, 늦게까지 영업 아주 늦게까지, 얼마나 늦게까지 할 건데 거기까지 demand가 있을 거고. 아, 자, 여기는 cost. 아, 클럽을 운영하는 비용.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에 만나는 지점이 여기가 이제 형성이 되는데, 여기가 형성이 되는데 이게 뭐예요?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피해액이 발생하는 거를 합치면 여기야. 어, marginal cost가 여기야. 사회적인 것까지. 여기. 그럼 여기인데 사람들은 뭐야? 개인적인 이 경제학에서는 이기적인 개인, 이기적인 개인이잖아. 만 생각해. 그러면은 이거 고려 안 한다. 사회적, 아, 나 주변 사람들 입밴 당한 사람들까지 내가 생각해서 클럽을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거기서 몇 시까지 놀아야 될지, 내가 그걸 걱정해야 돼? 라고 안 해, 하는 거죠. 그게 나의 그런, 그럼 나는 뭐만 생각해? 나는 이것만, 이것만 생각해. 이것만, 이것만 생각해. 이 cost, 이 cost. 기업 입장에서도 내가 뭐 굳이, 어? 내가 돈 많이 벌면 되지. 어? 굳이 그런 cost까지 생각해야 돼. 라고 이제 생각하게 된다. 말하자면 단순화 보면, 하자면 그런 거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cost가 여기서는. 그러면은 이제 그걸 통제해보자 이거예요. 왜 통제해? 왜 통제해? 통제를 했을 때 사회 후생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왜냐면 negative한 거니까. 자, 이런 것들 보세요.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아, quantity가 이렇게 되고, 아, 이게 사회적으로 피해가 이만큼, 있어. 어, 내가 사실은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건 어디예요? 이 사회적 한계 비용까지 되는 이 지점인데, 아, 이렇게 저기 된다는 거죠. 오케이? 아, 요 지점. 그리고 뭐 요 지점이 실제로 사람들이 지들만 생각하니까 여기까지 되지만 negative한 게 있으니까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까지 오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요거를 좀 바꿔보자. 어? Demand를 좀 바꿔보자 이거예요. 여기서 demand. 요거랑 좀 달라요. 요거랑. 그럼 demand는 뭐예요? Marginal private benefit. 그거에 대한 거 좀 어떻게 하면 되겠어? 통제를 막 하는 거지. Demand 자체를, 그러니까 수요 자체를 통제하는 거야. 수요를 이렇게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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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면 안 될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어, 뭐, 이제 그런 논리로 이제 진행이 이제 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좀 낮춰보자. 이런 비용을 점점 통제를 통해서, demand 통제를 통해서 요 지점까지. 그러니까 어차피 얘네들은 지들만 생각한다며. 지들만 생각하면 지들 기준으로 이걸 못하도록 이렇게 쭉쭉쭉쭉쭉 내려가지고 어디까지? 한 요즘 요 지점까지 오는 정도로 뭐 낮춰보자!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또는 피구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피구세, 피구안, 피구, welfare economics 그 사람 있죠? 전에 수업 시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X, 이, 피구세를 내자. Pigou, Pigouvian이라고 해야 되나? Pigouvian, Pigou. 아, 또 Pigou tax. Negative externality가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내부화하자. External, internalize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외부 효과로 인해서 marginal social cost가 private한 측면에서 개인의 marginal cost보다 더 많아지잖아. 그러면 그 많아지는 정도에 대해서 단위세 T, tax를 부과해서 기업의 supply 선, 공급선 자체를 S가 원래는 뭐였어요? Private. 여기 private cost, 뭐 MPC가 아니라 private cost, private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기업의 한계 비용을 아예 높여버려. Tax를 부과해. 그래서 요거를 아까는 뭐예요? Demand를 컨트롤하자는 거. Demand 컨트롤 하지 말고 이 기업에다가 세금 때려버려. 세금 때려버려. 너네들 클럽 운영해. 주변에 소음 생기고 입밴당한 내가 속상해. 그러니까 너네들은 세금 내. 세금 내란 말이야. 내가 어, 클럽 가고 싶은데 나는 못 가기 때문에, 입밴 당해서 못 가기 때문에 나는 속상한데 그 속상한 비용 니네가 tax로 내. 그리고 시끄럽잖아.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 시끄러워. 그럼 주변 주민들, 하여튼 주변 주민들은 스트레스 받고 잠도 못 자고 그러니까 그거 니네가 해. 돈으로 내. Tax로 해. 그래서 어떤 식으로 보상이 이루어지든 하든 뭐 그런 식으로 하다가 해보자라고 하는 것이 피구세 T tax에 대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과다 공급된 이 클럽 운영 시간 클럽들 아, 그러면은 돈 내라고 하면 더 운영 적게 하겠지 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지점까지 내가 돈을 내라고 한 만큼까지. 그래서 이 지점에서 지들만 생각하는 demand, 그다음에 지들만 생각하는데 tax를 하면 좀 높여지니까 tax를 내면 좀 덜하겠지라고 해서 이 지점까지 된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 부분. 아, 아시겠죠? 그런 얘기를 계속 한번 다음 슬라이드 뭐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게 그러면은 어떤 우리가 정책적인 함의가 있느냐, 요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 이제 가격 메커니즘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자발적으로 조정되는 과정, 피구세에 의한 외부성을 내부화할 거냐, 아니면 demand 자체를 컨트롤할 거냐, 이런 정책적인 어떤 차이, 그걸로 인해서 전체적인 social welfare가 어떻게 차이가 날 것이냐, 정책적으로. 의미도 달라지고 그 결과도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데, 현실에서는 예를 들면은 demand를 얼마나 컨트롤할 건데, 그러면 얼마큼 컨트롤할 건데 그걸 알 수가 있느냐, 정확하게. 그런 이슈가 있을 수 있고 피구세 관점에서 보면은 돈을 얼마나 낼 건데, 아, 나 씨, 클럽 가고 싶은데 입밴당해서 나 스트레스 받네. 아주 tax를 그냥 아주 엄청 때려버려 할 수도 있잖아요. 왜냐하면은 얼만큼 결국 이 클럽이라고 하는 게 얼만큼 과다된 공급되느냐 사실 알기가 어렵거든. 현실에서. 아, 경제학적인 단순화했으니까 알 수 있지. 요만큼 때리면 야, 요만큼 과다 공급되고 있으니까 어? 아, 세금 좀 요만큼 때리면 되겠네. 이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한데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어? 이거는 정책적으로 결정되는 거잖아. 얼마나 과다 공급되고 있는 건데, 어? 과연 사회적 한계 피해액이 좀 얼마나 되는 건데, 이거를 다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사실상 좀 쉽지는 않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게 아주 beautiful한 얘기지만, 이제, 현실에서 여러 가지 이슈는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고맙습니다.